안녕하세요. 앱모드입니다. 어, 오늘은 간단하게 출석 체크 오 일만 하고 할리스 커피 쿠폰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려요. 바로 이데일리라는 뉴스 사이트에서 하는 이벤트고요. 먼저 댓글에 있는 링크로 이데일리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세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홈 화면이 나오고요. 여기서 그 왼쪽 상단에 줄 세 개를 눌러주세요. 바로 여기 버튼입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창이 뜰 건데요. 여기에 로그인 가입 버튼이 보여요. 이 로그인 가입 버튼 눌러주시고요. 가입하는데 한 일 분이면 되니까, 어, 가입을 먼저 해주세요. 그리고 화면을 조금 내려보면, 어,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이벤트 페이지 버튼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은 이 맨 위에 유월 출석 이벤트가 나옵니다. 네, 이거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출석 이벤트가 떠요. 어, 오 일 넘게 출석을 해도 이벤트 상품이 있었는데 저는 오늘 알게 돼가지고요. 먼저 오 일만 하고 할리스 커피 그냥 받아가려고요. 어, 여기 해당 날짜 누르면, 어, 출석 체크 되고요. 이벤트 상품 쿠폰은 그 이벤트 기간이 끝나고 나서 다음 달 십 일 이내로 쿠폰함으로 들어온다고 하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엄청 간단한 이벤트죠? 어, 앞으로도 효율성 좋은 앱테크들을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